네, 안녕하세요. 마스터입니다. 어, 금일은 보자. 어, 이십오 년 팔월 어, 칠일 오전 열 시 사십일 분. 일단은 뭐 어차피 큰 관점은 저번에 이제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음, 변한 건 없어요. 어, 상승 관점을 보고 있고, 현재 이제 잠시 이제, 어, 말씀드리려고 켰는데 둘 중에 한 개죠. 어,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저갱을 한 번 더 하느냐, 어, 한 번, 한 번 더 하느냐, 이렇게 저갱을 한 번 더 하느냐, 아니면 그냥, 어, 이쯤에서, 어, 횡보 좀 치다가, 어, 상승하느냐, 그 관점이고, 일단은 이건 지금 세 시간 봉인데 위에 이제 저번에 이제 여기가 이제 저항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어, 한 번, 두 번, 세 번, 그죠? 어, 예전에 이제, 어, 꾸준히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예전에도 여기서, 어, 저항을 많이 치면은, 어, 상승한다. 일단은, 일단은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한 번, 두 번, 세 번, 어, 네 번째, 어, 돌파했어요. 어, 세 번째에서 보면은, 음, 맞고 약간 이렇게 눌리면서, 어, 이런 식으로, 어, 횡보를 좀 치다가 갑자기 이렇게 들어올렸죠. 어, 현재도 뭐 구조는 비슷해 보입니다. 어, 비슷해 보이고, 그래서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이렇게 약간 눌리다가, 어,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, 만약에, 음, 이게 아니라면 뭐 저갱을 한 번 더 하게 되면, 음, 그때 가서 이제 저번 계획한 매수 계획한, 어, 그런 식으로 할 거고, 어쨌든 요 부분이 현재는 지지가입니다. 세 시간에서 지지가, 그리고 요 부분은 저항가가 되겠죠. 요 가격은 저항가, 이렇게, 이렇게 일단 이렇게 되겠네요. 뭐 딱히 변한 관점은 없습니다. 어, 딱히 변한 관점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일단은, 어, 방송을 한번, 예. 아, 방송이 아니고 <laughs> 야씨 뭐랄까, 요즘에 대가리가 존나게 안 돌아가 진짜. 어쨌든 한번 켜봤습니다. 동영상. 예, 감사합니다.